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주는 천안 두란노 교회에서 교사 부흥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오늘 저녁은 양주에서 찬양 콘서트가 있습니다. 삼 년 만에 가족 수양회가 이번 주 토요일에 진행됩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제이디씨 뉴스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오월은 특별한 예배, 오늘은 청년부 주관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린 찬양과 감동의 영상을 준비해준 청년부 형제 자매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주꿈 청년은 한국교회의 기둥입니다. 청년들이 말씀과 실력으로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지난주 천안 두란노 교회 교사 부흥회를 인도하고 오셨습니다. 집회 후 한 권사님은 눈물 없는 교회인데 눈물을 흘렸다며 감동을 전해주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멘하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오늘 저녁 일곱 시에는 양주에서 모멘텀 나눔 콘서트가 진행되는데 담임 목사님과 이소라 자매님이 출연하십니다. 많은 응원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이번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베트남을 다녀오십니다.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다녀오시고 계속되는 목사님의 사역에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도록 성도님들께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름 유스비전 캠프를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간은 팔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한국침례신학대학교 대강당에서 진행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삼 년 동안 진행되지 못한 가족 수양회가 드디어 이번 주 토요일과 주일에 진행됩니다. 진한 사랑과 감동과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가족 수양회에 주꿈 가족과 전도 대상자인 브이아이피를 초대합니다. 오늘까지 참석 인원을 각 공동체별로 파악하여 교회에 알려주시면 됩니다. 교회에서는 두 시에 교회 차량이 출발합니다. 차량 부족으로 인하여 개인 차량으로 카풀해서 함께 이동할 수 있도록 함께 섬겨주시길 바랍니다. 장소는 원주 제삼 수양관입니다. 참석 회비는 어린이 청소년 만 원, 청장년은 이만 원입니다.
그가 이토록 달리는 이유는 꼭 가야만 하는 그곳, 가야만 했던 그곳. 이번이 진짜 기회다. 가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그곳. 해발 천이백 미터의 산악지대에 위치한 평화의 공간 원주 제삼 수양관.
돌에 맞아서 죽은 아니야.
성령님이 살아계시고.
자, 오늘의 첫 번째 질문이다. 봉골레 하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어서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아이고
아이고
이 남자가 내 남자다. 이상하게 내 사람이다. 왜 말을 못해?
하나님 가운데에서 늘 구원해달라고 매일 기도하고 주님 뜻이라고 하며 이 고통을 좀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밤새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해주시고.
나의 이 고난 때문에 하나님께 멀어지는 자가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의 삶을 산다면 음, 그런 삶도 충분히 의미가 있고 행복한 삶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꿈 가족 수양회란 진짜 주꿈이 하나 되는 자리?
나에게도 고난이 오게 된다면 그건 하나님이 날 사랑하셔서 이제 연단시켜 주시는 거구나. 믿음으로 견뎌낼 수 있어야겠다.
제 인생의 커다란 한 페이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이 가족 수양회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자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를 다시 점검해 보자라는 겁니다. 그냥 우리가 마냥 놀고 먹고 뛰고 단순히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믿음과 그 성도들을 향한 그 사랑이 있어서 또 하늘 소망을 품었던 그 소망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우리가 그 안에서 즐거워하고 서로 사랑하고 또 격려하고 위로하고 축복하는, 그래서 자라서 열매 맺는 그런 신앙이었는지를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얼마나 아름답고 즐거운가. 형제 자매가 어울려서 함께 사는 모습. 시편 백삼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성령님은 교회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함께 연합하는 것입니다. 맛있는 삼겹살도 먹고 게임도 하면서 친밀한 사랑의 나눔을 할 때 영혼과 육이 회복이 될 것입니다. 한 주간도 샬롬하는 주꾸미가 되길 바라며 오월 이십이일 제이디씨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